지난 한 주간 지내시면서 마음의 걱정과 근심도 많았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비로 인해서 인명이 피해를 입었고 재산, 토지, 집, 또 짐승들까지 그런 모습을 보면서 참 안타까운 마음을 가졌는데요. 또 우리 성도들 가운데는 혹 그런 어려움이 있었지는 않나 하는 생각을 가지면서 오늘 겸손한 마음으로 오늘 성전을 찾아오신 우리 성도님들 위해 또 하나님의 은혜와 또 하나님의 사랑이 함께 하기를 축원해 드립니다. 오늘은 본문 요한복음 17장 21절 22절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 되게 하옵소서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요한복음 2장에 보면 첫 번째 등장하는 사건이 가나 혼인잔치 사건이 나오면서 그 뒤에 나오는 내용이 성전을 청결하게 하는 사건이 등장합니다. 왜 이런 사건이 일어났을까? 예수님께서 유월절을 맞이해서 예루살렘 성전으로 들어가셨는데 그 성전에 가보니까 장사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돈을 바꿔주는 사람도 있었고 짐승도 있었고. 예수님이 보니까 기가 막힌 거예요. 하나님의 성전이 왜 이렇게 바뀌었나? 그런데 그렇게 한 이유는 뭐냐면 사람들의 편리를 봐주기 위해서예요. 그 근거는 율법이었고 또 근거는 규례였습니다. 만든 이유는 사람의 편리를 봐준다는 거예요. 여러분, 빈몸으로 오십시오. 교회 안에 다 갖춰져 있습니다. 그런 내용이었죠. 멀리서 오는 사람들은 사실 짐승 끌고 오기가 쉽지 않아요. 염소 한 마리 부산에서 끌고 온다고 생각해 보세요. 올 수나 있겠습니까? 지금이야 교통도 좋고 차도 있고 그러니까 뭐 몇 시간 만에 올 수 있지만은 그 당시에는 그런 게 없다 보니까 짐승 끌고 올 수 없잖아요. 황소 한 마리 끌고 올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성도들의 편리를 봐주기 위해서 성전에서 그것을 준비해 놓고 기다리는 거예요. 그리고 와서 사람들의 돈을 바꿔주고 그리고 재물을 파는 겁니다. 참 편리하죠? 좋았죠? 여러분, 오늘날 이 시대를 사는 우리 신앙인들이 교회도 그런 마음으로 오고 있지는 않은지 염려가 되는 겁니다. 어떤 교회는 교회 안에 마켓이 있고요, 백화점이 들어있는 교회도 있다 그래요. 성도들이 주일날 와가지고 예배드리고 친교하고 교회 안에 있는 빵집에서 빵을 나누고 커피를 마시고 그리고 거기에서 장을 다 보고 그리고 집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얼마나 편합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그런 모습을 볼 때 과연 기뻐할 것 같은가? 예수님은 이 당시에 그런 교회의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이 상을 다 둘러 엎었어요. 그리고 노끈과 채찍을 만들어서 그들을 다 내쫓아 버렸습니다. 성전이 뭐 하는 곳이라 그래요? 내 아버지 집은 기도하는 집이다. 딱 이 말씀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을 다 내쫓아 버렸습니다. 왜 예수님이 엎었습니까? 왜 예수님이 노끈과 채찍을 만들어서 다스렸습니까? 사실 노끈과 채찍으로 다스릴 수 있는 것은 짐승이에요. 사람은 말로다가 다스리는 거예요. 그러나 사람들과 짐승을 한목에 예수님이 노끈과 채찍으로 상을 다 뒤엎어버리시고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하셨어요? 다 내쫓아버린 겁니다. 여러분, 어쩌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들을수록 하나님의 말씀이 어렵다, 이 말씀이 때로는 나를 족쇄를 채우는 것 같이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차라리 편안하게 그냥 교회나 왔다 갔다 하면서 좋은 말씀이나 들으면서 이렇게 다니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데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원리 안으로 들어오라 그래요. 어설프게 알면 힘들고 괴롭고 고통스러울 수 있지만, 그러나 이것을 완전히 나의 말씀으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삶으로 받아들이면 그렇게 쉬울 수가 없어요. 수영을 처음 배우는 사람이 물을 무서워해서 물을 못 들어갑니다. 그런데 여러분, 훈련을 받고 수영 실력이 늘면요, 물이 좋아집니다. 왜 그렇습니까? 처음에는 빠지면은 퐁당 들어가서 숨을 못 쉬고 허부적거릴 수 있지만, 그러나 수영을 배우고 훈련이 잘 되면 그 다음엔 물이 나를 어때요? 받쳐줍니다. 그래서 물이 두렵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들을 둥둥 띄워줄 수 있는 원리 안으로 들어와서 그 원리와 함께 작용된 그러한 신앙의 삶을 살게 된다면, 그러면 오늘 자유함이 우리에게 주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어떻게 한다 그래요? 자유롭게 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자유로운 수영선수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자유함을 느끼고 진리를 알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창세기 1장 1절을 보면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그래요.
이 말씀 안에 성경 66권이 다 들어있습니다. 원래는 천지, 하늘과 땅은 하나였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 말씀을 이해를 못하니까요, 하나님께서 성경을 풀어주시는 겁니다. 이해하라고. 그래서 상대성적인 그런 상대성의 원리를 가지고 하늘이 있고 땅이 있고를 구별해서 하나님께서 설명을 창세기 2장 3절까지 하면서 안식에 들어가라 그래요. 그래도 우리가 이해를 못합니다. 그러니까 창세기 2장 4절부터 말라기까지 구약 성경의 많은 사건과 비유와 예문들을 들어가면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는 것은 하나라고 하는 것을 말씀한다고 하는 것을 많은 역사와 비유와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설명해 주시고 있는 내용이 구약 성경이 되는 것입니다. 하늘과 땅이라고 하는 것은 상대적 개념이에요. 이 개념은 어디에서 온 거냐 하면 그리스의 이 문화에서 온 거예요. 헬라 철학이 발달한 거예요. 철학은 그런 것을 얘기하죠. 선과 악, 높고 낮음, 귀한 것과 천한 것, 이게 다 헬라 철학에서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를 못하니까 이 성경을 썼던 그 당시의 사람들의 이 관념 속에 들어있었던 것이 사람들에게 하여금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시킬까를 고민하다가 하늘과 땅을 대조적으로 기록을 해서 우리로 하여금 원래는 하나였었는데 이것을 이렇게 분리시켜서 구별을 시켜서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기 위해서 말씀을 그렇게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 성경을 자세히 보면요, 이 구별된 것 같은 하늘과 땅을요, 하나님께서 시간이 가면서 창조의 과정을 겪어가면서 이거를 하나씩 하나씩 채워가고 있는 내용들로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늘에는 별을 만들고 땅에는 나무를, 그리고 식물을, 꽃을, 그리고 짐승들을 채우고, 이렇게 하나님이 하나하나씩 창세기 1장에서 채워가시는 내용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을 더 확대시키면 구약의 말라기고요. 이걸 더 확대시켜서 하나로 된 것을 말씀하고 있으면 그것은 신약에 대한 내용으로 말씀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뭘 채우느냐? 말씀을 채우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실 말씀을 다 하시고 나서 꼭 하는 말이 뭐냐면 말씀을 이루려 한다 그래요. 여기 이룬다 하는 말은 헬라어로 플레도라고 하는 단어를 씁니다. 이 단어의 의미는 뭐냐면 채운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말씀을 이루려 한다는 얘기는 말씀을 채우겠다 그 얘기입니다. 예수님이 오신 목적이 그거거든요. 무엇을 채우는 거예요? 말씀을 채우는 거예요. 그래서 하늘과 땅을 채워가는 과정이 창세기 1장에 쭉 기록이 된 겁니다. 그런데 채워나가는 과정을 보면 창세기 1장에서 하나님이 무엇을 채웠나, 그리고 무엇을 하시고 그 과정을 보게 되면 이걸 바로 뭐라고 얘기하느냐? 하나님이 창조하셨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오늘도 이 시간에 이 강단을 통해서 여러분들 속에 비워져 있는 간극이 생겨져 있는 그 부분을 하나님은 창조의 역사를 통해서 말씀으로 여러분들 속을 채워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것 때문에 신앙생활을 하는 거잖아요. 말씀으로 채워갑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되 가라사대 이렇게 말씀하면 거기에는 항상 말씀이 들어있는 거예요. 말씀으로 채워나가고 단 다음에 그 다음에 하는 말이 뭐냐면 그대로 되었다 그러죠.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요, 채울 수 있는 것은 말씀이 채워지는 것이 무엇만 채워지느냐? 그대로 되어진 것만 채워진다는 거예요. 이 얘기는 다른 말로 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늘 듣잖아요. 예배 시간을 통해서 말씀을 듣잖아요. 그 말씀이 내 안에서 되어졌느냐 안 되어졌느냐 하는 갈림길에서 되어진 말씀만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것을 선하게 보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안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차곡차곡 쌓여져서 그 말씀이 여러분들의 것이 되고 여러분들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늘 드리는 말씀이 뭡니까? 말씀을 지식으로 알면 안 된다 그래요. 지식은요, 우리를 살려내지를 못합니다. 뭐만 살려냅니까? 말씀만 생명이기 때문에 우리를 살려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양식으로 먹으라, 양식으로 먹으라고 늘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나의 양식이 되려면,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양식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 이것이 나의 삶과 수반돼야 돼요. 수반된다는 말은요, 짝이 돼서 따라갈 수 있는 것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은 수반이 돼야 돼요. 나와 함께 해야 돼요. 그런데 사람들이 교회 안에 들어와서 예배 드릴 때는 아멘, 아멘, 아멘 하고 있다가 밖에 나가면 말 따로 생활 따로가 된다는 게 문제지요. 왜 이럴까요? 의식이 안 변해서 그래요. 말씀적 의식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교회에서는 아멘, 아멘으로 받지만 밖에 나가서 삶을 보면 세상 사람보다 못해.
의식이 안 변하는 거예요. 생각만 있지 의식이 안 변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의식은 누구의 의식으로 바꿔져야 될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의식인 말씀의 의식으로 바꿔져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실 이렇게 말씀을 전하는 저도요, 사실은 세상 나가면은요, 그게 잘 안 돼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많은 훈련을 겪어야 되는지 몰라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죽하면 40년 동안 그 훈련을 받았겠습니까? 광야에서. 그것도 안 되니까요. 또 하나님께서요, 70년 동안 어디로 보내요? 바벨론으로 또 보내는 거예요. 거기서 종생활하게 해요. 그러면서 땅은, 이스라엘 땅은 쉬게 해요. 70년 동안 쉬게 해요. 그래서 다시 데리고 옵니다. 그래서 변화된 사람들, 말씀에 붙잡힌 사람들, 이 사람들을 데려다가 다시 이스라엘 땅을 부흥시키고 거기에 성전을 짓고 하나님의 말씀을 심기로 또 이 역사를 우리가 구약의 말씀을 통해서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되니라. 그래서 하나님이 뭐라고 말합니까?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래요. 우리 성경은 좋았더라 그러지만 원래 원전에서는 토브라고 하는 단어를 써서 선하였더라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은 나는 선한 하나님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요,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서 행하시는 모든 사건은 바로 뭐냐면 하늘과 땅의 간격을 채워나가는 삶을 사시다가 가셨어요. 여러분 이해하십니까? 3년 반 동안 공생애를 사시면서 말씀을 이루는 공간을 채워나가는 삶을 사는데 그 당시 예수님이 와서 말씀을 전할 때 환영받았습니까? 환영 못 받았어요. 오히려 예수님 말끝마다 토를 달고 말끝마다 어떻게 하면 책을 잡아서 예수님을 넘어뜨릴까 하는 사람들이 많았지 예수님 환영받지 않았어요. 여러분, 창세기 1장 1절에 전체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해 못하니까요, 풀어주는 거예요. 이건 하늘이야, 이건 땅이야. 이거는 옛 하늘이고 이거는 새 하늘이야. 풀어주는 거예요. 여러분, 뭐가 보입니까? 제 손등이 보이죠? 이건 뭐예요? 손바닥이죠? 여러분들이 이걸 이해를 못하니까 지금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거예요. 이건 손등이야, 이건 손바닥이야. 이렇게만 이해하시잖아요. 이게 뭐예요? 헬라적 관념을 갖고 있는 상대적 개념에 붙잡힌 우리들을 하나님이 이해를 시키려고 하니까 이거는 결국은 내 손이고 이건 내 몸 아니겠습니까? 성경은 하나를 말하고 있는데 사람들은 계속 나누는 거예요. 이거는 좋고 저거는 나쁘고.
그래서 천지를 옛 천지가 있고 새 천지가 있다고 성경이 계속 말합니다. 하나님의 본뜻은 뭘까요? 하나가 되자는 거예요. 하나가 되자는 거예요. 구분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 1장 1절을 통해서 다 말씀하셨습니다. 이 당시에 창세기를 기록했던 기록자들은요, 이 한 절 속에 성경이 다 들어있다는 것을 다 이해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설명이 필요 없는 거예요. 사실은 성경은 1장 1절만 있으면 되는 건데 우리가 이해를 못하니까 여기에서 설명을 붙이느라고 2장 3절까지 안식까지 설명을 하고 이것도 이해를 못하니까 말라기서까지 간 거예요. 이것도 안 되니까요, 예수님이 오셔서 그리고 그 삶을 통해서 신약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중복되는 상황들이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몰라요. 왜 그렇습니까? 역사 속에 상황이 나오고요, 예화 속에 사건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어떤 시적인 표현에 하나님의 사랑이 나옵니다. 우리로 하여금 역사를 좋아하는 사람은 역사를 통해서, 그 다음에 비유를 좋아하는 사람은 비유를 통해서, 시를 좋아하는 사람은 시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십니다. 그 내용 속에서 하나님께서 오늘 바로 창세기 1장 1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이것이 우리의 신앙 고백이 돼야 되는 거고 우리가 이루어야 될 일들이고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1장은 하나예요. 분리된 게 아니에요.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기 위해서 분리해서 그 속에 하나님이 계속 채워나가는 삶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지요. 예수님이 오셨을 때 성경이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없었습니다. 성경이 없었으니까 성경 해설집도 없었습니다. 그분이 성경을 들고 다니지 않았어요. 왜 그렇습니까? 그분 자체가 말씀이었거든요. 그런데 사람들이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언어가 중요하지만 언어라고 하는 것에는 반드시 함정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절대 언어에 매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언어를 넘어설 수 있는 영감을 달라고 우리가 하나님께 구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얘기예요. 우리가 여행을 가려고 하면 뭐가 필요합니까? 여행을 가려고 하면 자동차가 있어야 되죠. 그래서 자동차를 타고 여행을 잘 갔다가 몇 박 며칠을 묵고 그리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그러면 자동차를 어디에 세워놔야 돼요? 어디에 세워놔야 돼요? 주차장에 세워놔야죠. 그런데 자동차에 매어 가지고 자동차를 안방까지 가지고 가는 거예요. 누가? 우리가.
문자에 매이지 마시라는 거예요. 문자에 매이지 마시라는 거예요. 하늘에는 하나님이 거하시고 땅에는 인간이 거하고, 그러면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이 다르고 인간이 거하는 곳이 다를까요? 어떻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저 높은 천국 어딘가에 높은 의자에 앉아서 하나님은 거하시고 우리 인간은 낮고 천한 이 땅에서 거하는 게 맞습니까? 어때요, 여러분? 오늘날 기독교가 하나님을 이분법으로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하늘에 있고 우리는 땅에 있고, 이것은 죽을 때까지 그 하나님 못 만나요. 못 만나요, 여러분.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왔습니까? 요한복음 17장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의 기도의 핵심이 뭔 줄 아세요? 하나 되게 하옵소서예요. 하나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주님이 오신 거예요. 요한복음 오늘 본문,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이게 누구 기도예요? 예수님 십자가 지시기 전에 하나님께 제자들을 위해서, 이 땅에 사는 하나님을 믿고자 하는 성도들을 위해서 예수님이 하신 마지막 기도가 이거예요. 하나 되게 하옵소서. 따라해 보세요. 하나 되게 하옵소서. 누구와 누가? 내가 하나님과 하나님이 내가 하나 되게 하옵소서. 이게 예수님 마지막 유언적인 기도예요. 여러분, 하나가 돼야 됩니다. 하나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우리 안에 오셨잖아요. 우리는 어떻게 했어요? 우리가 그분 안에 들어갔잖아요. 영접 사건이 일어났잖아요. 하나님과 내가 있는 곳이 다르지 않아요. 내가 있는 곳에 그분이 계시고 그분이 계신 곳에 내가 있는 거예요. 저 높고 높은 천국 어딘가에 계신 하나님이 아니라 그 기독교의 하나님은 오늘 이 시대에 우리의 삶의 자리에 내 안에 오셔서 나와 함께 거하고 싶어 하시는 분이 내가 믿고 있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구약은 나누는 거고요, 신약은 모으는 거예요. 그래서요, 수준이 낮은 종교일수록 신과 인간은 계속 벌어집니다. 우리가 믿고 있는 신은요, 저기 어디 높은 데 있어. 우리는 낮고 천한.
수준이 낮으면 그래요. 신은 갈수록 거룩해지고요. 인간은 점점 험악해집니다. 여러분, 둘 사이의 간격이 벌어지면 벌어질수록 믿을 수가 있느냐 하는 거예요. 그러나 둘의 관계가 하나로 묶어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이 뭐가 돼야 됩니까? 둘이 결혼을 해서 하나가 돼야 되는데 결혼할 조건이 뭐예요, 여러분? 물질입니까? 권력입니까? 집 한 채가 있는 게 결혼 조건입니까? 어때요? 여러분 결혼할 때 뭘 가지고 결혼하셨어요? 네? 뭐 가지고 결혼하셨어요? 제가 알려드릴까요? 사랑이 결혼의 조건이에요. 사랑하는 것 때문에 결혼하는 거예요. 이게 빠진 결혼은요, 얼마 못 가요. 저 사람 돈이 많대. 저 사람 건물이 몇 채래. 이것 보고 결혼하면요, 그 결혼 생활 재미없어요. 살다 보면 건물 없어질 수 있고 통장에 돈이 빵원이 될 수도 있는데, 그러면 그때는 어떻게 할 거예요? 결혼의 조건은 사랑입니다. 연합이 무엇으로 가능합니까? 사랑으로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담대하게 뭐라 그럽니까? 나는 사랑이다 그래요. 여러분, 사랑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표현해야 돼요. 여기 부부도 계시고 아내 혼자만 오신 분도 있고 남편 혼자만 오신 분도 있을 텐데요. 여러분, 집안에 계시면서 아내에게 또는 부인에게, 남편에게 사랑한다는 말을 몇 번이나 하세요? 생각이 없어요? 해본 적이 없어요? 여러분, 사랑은 표현해야 돼요. 그래야 그게 표현이 돼서 전달이 되는 거예요. 내가 당신 사랑해. 말도 안 하고 입 꾹 다물고 있으면은요, 남편이 나를 사랑하는지 아내가 나를 사랑하는지 몰라. 오늘부터 집에 가셔서 손 딱 잡고 여보 사랑해. 간지럽습니까? 괜찮아요. 아내니까 남편이니까 해보십시오. 하면 달라져요. 밥상머리에 앉아서도 여보 당신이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차려주니까 내가 맛있게 먹어. 고마워, 감사해, 그리고 사랑해. 표현하시라니까요. 표현하면 얼굴이 달라져요. 예? 고집 부리지 말고요. 표현하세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표현하세요. 우리 옆 사람한테 한번 해볼까요? 남편이 아니라도 괜찮아요. 아내가 아니라도 괜찮아요. 해보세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하셨다 그래요? 사랑하셨대요. 그래서 결혼하자 그래요. 요한일서 4장 16절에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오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는데 그래서 우리에게 어떤 대가를 치르셨어요? 어떤 대가를 치렀습니까? 당신의 아들을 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했대요. 그런데 우리는요, 아무것도 하나님 앞에 준 게 없어요. 이 상태를 요한복음에선 뭐라 그래요? 강도의 굴월로 만들었다고 표현하는 거예요. 강도는요, 자기 손해 하나도 안 보겠다는 거예요. 나는 그냥 받아먹기만 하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소원이 뭐예요? 나와 함께 살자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 사십시오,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 사십시오. 나와 함께 살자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소원이에요. 그런데 그게 안 되는 거예요. 잡아다 놓으면 나가서 바람 피우고, 잡아다 놓으면 또 다른 사람 만나서 바람 피우고. 성경 호세아서를 보십시오. 호세아가 그 아내 되는 고멜이 밖에 나가가지고 다른 남자를 만나면 바람을 피웁니다. 그런데 가가지고요, 구구절절이 사정사정 해가지고 그 아내 고멜을 집으로 또 데리고 옵니다. 데리고 왔더니 어느 날 또 며칠 되지 않아가지고 또 나가서 바람을 피우네. 그런데 또 나가서 데리고 오네. 뭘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 등장하는 고멜이 누굽니까? 우리 아니에요? 나 아닙니까? 여기 등장하고 있는 호세아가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는 거예요. 그분이 갔다가 물건 자기 생명 바쳐가지고 다 해가지고서 데리고 오니까 또 가서 바람 피우고 또 가서 뭐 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버리고 나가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얼마 살지는 않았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에 비하면 아직 새파랍니다. 그런데 제가 짤막한 인생을 살아오면서 생각해 보니까 제일 힘들고 어려운 게 뭐냐면 사랑이에요. 아직도 모르겠어요, 잘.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답니다. 여러분들이 어떻게 믿고 어떻게 생각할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걸 다른 말로 하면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는데 하나님이 예절을 우리에게 행하셨어요. 그 예절이 곧 뭡니까? 당신의 아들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독생자를 준 거예요. 그 사랑을 우리가 깨닫지 못하니까, 그러니까 율법대로 살려고 하는 거고 그러는 거예요.
오늘 성경을 자세히 보십시오. 오늘 예수님의 마지막 기도를 보십시오. 그 안에 뭐가 들어있습니까? 사랑한다는 거예요. 하나 되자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기도는 하나 되게 하옵소서. 뭘로? 사랑으로. 오직 하나님께 하나 되게 하는 것을 위해서 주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이고, 당신의 마지막 기도가 바로 하나 되자 하는 그 기도인 것이고, 오늘 우리가 누구와 하나 되겠습니까? 세상과 하나 되겠습니까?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분은 여러분들이 오시기를 바래서 아버지가 문을 열어놓고 탕자를 기다리듯이 그 두 넓은 팔을 벌리셔서 오늘 내가 돌아오기를 기다리시고, 그래서 한 집에서 한 양식을 먹고 그리고 한 삶을 살아가게 하는 삶을 살고자 하는 내용이 성경에 구구절절이 예화로, 역사로, 말씀으로, 사건으로 우리에게 기록하고 있다는 사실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마다 그 속에 서려 있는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 되자고 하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리겠습니다. 기도합니다.